안녕하세요. CG다나 통증의학과 의원 김영웅 원장입니다. 오늘은 목, 어깨, 두통, 허리 등 다양한 근골격계 통증과 그 해결 방법인 미국식 도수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통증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우리 삶의 질을 크게 저하시키는 심각한 문제죠. 저희 클리닉에서는 미국 도수치료학회에서 배운 최신 지식과 기술을 활용하여 통증을 해결하고 있습니다. 이 치료법의 핵심은 척추와 골반을 정확하게 정렬하여 신경 기능을 최적화함으로써 통증을 줄이고 기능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척추 교정을 통해 눈의 명료함이나 두통 해소, 심지어 호흡과 소화 기능까지 개선될 수 있습니다. 이는 척추의 바른 정렬로 신경 공간이 확장되고 신경 기능이 회복되기 때문입니다. 저희는 단순한 증상 치료가 아닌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치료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. 여러분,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. 이 신호를 단순히 무시하거나 일시적으로 완화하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해결해야 합니다. CG다나 통증의학과는 여러분의 건강 회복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통증 때문에 삶이 편치 않으시다면 언제든지 방문해주세요.